자기야, 어디죠 여기가?
방콕.
방콕. 짠. 짠하자 자기야. 짠. 동영상이야. 아, 맛있게 먹어. 음. 저희는 수영장에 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너무 좁아요. 여기 조명이 왜 이러니?
몰라요. 어머니 모자 훔쳐오셨나요?
음, 맛있어.
맛이 어때? 맛있어?
응, 수박 맛 나.
어? 동영상이야 지금.
왜요? 안녕하세요.
태국 여행 이 일차 밥 먹으러 갑니다. 저기 <laughs> 조명 왜 이래?
그니까. 삼십육 도입니다.
체감 온도가? 아니면 원래 온도가?
체감온도 삼십칠 도.
Oh my.
앞으로 간 다음에 좌회전 하면 됩니다.
지금 뭐 먹으러 가죠?
팟타이. 되게 이쁘게 나오네요.
그니까 저기 되게 예쁘네?
<laughs> 사진 좀 찍어줄래?
왜 이렇게
음. 음. You.
이게 샐러드?
어.
이게
팟타이야, 팟타이.
진짜 양이 크다.
양 진짜 많아. 와, 장난 아니야.
근데 그렇다고 여기 싼 데는 아니야.
아, 그래?
삼백오십 바트니까 두 개 합쳐서.
맛있지? 음.
맛있어?
한국 가면 생각날 것 같아.
그럼
진짜 너무 맛있다.
그냥 태국의 길거리를 헤매고 있습니다.
네. 페디큐어를 경험해보려고, 페디큐어 체험해보려고 페디샵 가는 중.
색깔 골랐어?
어, blue 그냥 할, 할까?
Yes, yes, we're on the way now. Okay, thank you so much. Bye bye. 음.
하려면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두 번째 드링크. 첫 번째 드링크는 샴페인. 두 번째 드링크는 뭐라고? Strawberry랑 아 그거 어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네, 별로 올리고 싶지 않은데.
Yes, this one include with the Valentine afternoon tea set for kissing in your mouth.
맛있게 잘 먹네.
음.
음. 오.
아니, 이거 먹었어요?
다시 해봐.
아니, 이거 먹었어요?
어, 먹었어.
음, 그럼 이제 이거 하나씩 먹어봐.
아니야, 배불러 나 지금.
무슨 소리야 언니야 지금. 이게 얼마짜리인데 빨리 먹어. 남기면 안 돼.
알았어.
자, 네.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워서 못 먹겠지만.
첫 번째는 바로
뭐죠?
모르겠어요.
금 대신 은붙이가.
자, 저의 손맛이 들어간.
<laughs> 한 입에 털어넣으면 되나요?
네.
같은 맛이야.
정말? 아, 나비야. 나비야, 아까워서 어떻게 먹니, 나비야.
<laughs> 입에 들 거잖아.
맛있겠다.
빨리 입에 넣어봐.
어, 어.
<laughs> 아이고, 나비 죽었네. 자기는 나와. 난 안 나와.
안 돼, 나, 자기 하지 말자. 별론 거.
Happy Valentine's Day.
Happy Valentine's Day.
사랑해.
I love you.
음. 여기가 어디죠?
오호.
근데 여기 화장실 앞에서 우리. 아, 영상이야.
Fish.
Fish가 나왔고요.
Less salsa?
어, 이쪽 왼쪽 갈수록 더 매운 살사.
어.
그래서 요거를 하나 접시에 올리시고, 네, 네, 한번 해보세요.
같이 또띠아에다가 싸서 먹는 겁니다. Do you want salsa?
살사 안 넣었잖아요, 자기 살사.
Less salsa?
응. 자기 먼저 먹어봐요.
아니야.
왜?
아, 빨리, 아. View 맛집입니다.
스탠다드 호텔이 있는 데 맞나?
음식도 맛있어야 할 텐데 말이죠.
되게 근데 안 맞는데 한국 사람한테. 두 번째 메인
응. Thank you.
King prawn.
Thank you.
저는 오호에서 밥을 먹고 스카이파크인지 뭐시긴지 꼭대기를 왔습니다.
벌써 십육 층. 와, 대박. 다 왔어. 자,
어제는 나오자마자 햇빛이 쨍쨍 하더니 오늘은 먹구름입니다.
정말 잘하네. 지금 어디 가지? 크라우, 크라쿤푹
크루아 쿵폭 나나역의 아주 맛집.
음, 드라이 아이스한 팟타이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드라이하이스한 팟타이 먹으러 갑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랬더니 마포역 쪽이야. 오, 그래?
헐, 완전 마이
오늘의 목적지
크루아 그 와, 사람 엄청 많다.
크루아 쿤 푹 이라니. 우리는 아홉 번째. 자, 주문한 팟타이가 나왔습니다.
네, 제가 부추를 강조했는데 부추가 나왔네요. 라임을 뿌려보겠습니다. 라임을 뿌렸고요.
그만.
음, 음.
팟타이지.
맛다이까.
레알
아, thank you.
똠양꿍이 나왔습니다. 뭐야, 모델 워킹이야?
음.
<laughs> 그랩 타고 가다 급하게 내린 파크하얏트 방콕
센트럴 엠바시.
아, 엠바시.
너무 황당해.
명품이 즐비한데,
명품 매장에 너무 황당하고 직원분들 너무 친절하시고 waiting도 없고 심지어 물건이 너무 많아요.
음, 음, 근데 waiting이 없습니다. 음,
진짜 물건이 너무 많아서 돈만 있으면 최고.
돈만 있으면 최고.
돈만 있으면 나 무조건 산다.
음, 이것도
하지만 귀걸이 사고 싶었는데 오빠가 못 사게, 아니 못 사게는 아니고 음, 충동 구매하지 말라고 해서 나도 그냥 오케이.
못 사겠지, 말렸지. 음, 그래. 음,
물부추를 만났어. 이거는 이거는 출퇴근할 때 못 신겠지?
안 되지. 신났네. 저는 망고 한상을 먹기 위해 센트럴 월드로 걸어왔는데 겁나 덥습니다.
여기는 망고 한상이 있는 Make Me Mango에 왔습니다.
음. 쇼핑몰이 너무 커서 진짜 찾기가 좀 힘든데 그냥 내 생각에는 저 아메리칸 이글 저것만 찾으면 될 것 같아.
아, 그렇네.
아메리칸 이글.
네. 여기가 몇 개 지점이 있대.
아,
아, 우리 민정이 망고 엄청 좋아하는데. 이걸 왜 하는 걸까, 근데? <laughs> 대박이지. 안전벨트 따위 없어.
무조건 다 계단.
태국은 다 계단입니다.
에스컬레이터 없고 엘리베이터 없고.
네, 육교든 지하철이든 에스컬레이터가 일체 없는,
그리고 횡단보도도 잘 없어.
횡단보도도 잘 없는, 로컬들은 무단 횡단을 막 하는. 호잉?
왜 사람이 없어? 여기 뒤에서 시원한 바람 내려온다.
응?
우리는 레일라오에 저녁 먹으러.
야시장 찍고.
어, 야시장 찍고.
메인 레일라오 레일라오의 총알 오징어 오징어 요리. 팟타이. 새우가 실한데.
네, 맥주 두 병 먹고.
어, 카메라는 안 나오네요. 빨간 게 너무 좋네요.
아이고, 엄청 빨간데 잘 안 나오네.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맥주 두 병 먹고 지금 얼굴 엄청 빨개진 우리 오빠. 우리는 다시 나나역 우리의 집으로.
네, 가고 있습니다. 근데 난 그랩을 타고 싶은데.
지하철 타!
네. 그래서 아리 station에서 아리 station에서 나나 station으로 갈 거예요.
돈 아껴 지하철 타! 네.
네.
너너 station 아니고 나나 station.
나, 나. 밥 맛있었나요?
어, 너무 맛있었어, 진짜.
자기도 얼굴 빨갛네?
나 맥주 그거 한 모금 먹었잖아.
자기 와, 어떡하니 자기 진짜.
난 너무 알쓰여요. 난 너무너무 알쓰여가지고
나도 알쓴데 지금.
맥주 한 모금 먹고 이렇게 얼굴 빨개졌습니다.
알겠습니다. 동영상이야. 여긴 진짜 조명이.
어, 별로야.
저희는 지금 버티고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음, 너무 못생겼어.
반얀트리 rooftop bar coming soon.
저는 알쓰라서 무알콜 칵테일을 즐겨 먹습니다.
저는 술을 잘 먹어서 이게 뭐였지? 여기가 어디죠?
반얀트리 육십일 층
이름, 이름이 뭐야, 이름이?
버티고.
방콕을 내려다볼 수 있는. 와, 이게 카메라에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 주말에 어, 우리가 근데 카오산 로드를 한 번도 못 갔네.
어머나.
방콕에서의 마지막 날. 호텔 체크아웃하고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어, 짐 맡기고 룸피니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완전 따뜻. 따뜻하고 따뜻한, 따뜻한.
확실히 여기 햇빛이 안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한 느낌.
응. 룸피니까지 걸어가고 그 주변에서 맛있는 거 먹고 커피숍 가고, 그죠? 오늘의 우리의 기획, 계획.
네.
코코넛 워터 에스프레소?
제가 한번 코코넛 커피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이 없어? 동영상에.
우와, 여기도 벌써 공원인가?
어, 여기 룸피니야.
그래?
어, 어. This is 룸피니 Park. 룸피니 카.
오, beautiful 라. 아, beautiful 카. 라는 중국 사람이구나. 룸피니가 무슨 뜻인지는 몰라요. 여유있게 사람들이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관광객인 것 같아요, 다.
자기야, 여기 꼬챙이가 있었네.
아, 그래?
어머, 나 머리 왜 이렇게 산발이니?
<laughs>
지금 삼십 분 정도 걸었더니, 삼십 분 넘게 걸었더니만,
어. 그리고 폴로, 폴로 프라이 치킨을 먹으려고 했지만,
아, Chinese New, Chinese Lunar New Year여가지고 이월 구일부터 이월 십삼일까지 쉬신다고.
에, Chinese New Year로 쉬, 쉬어서, 어, 허탕치고, 이제는 룸피니 공원에 앉아서 급한 용무를 해결하고, 어, 과일을 먹으려고 앉았습니다.
이제 맛있는 육십 바트짜리 과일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과일부 같은 느낌적인 건 싫어한다 했어요.
<laughs>
어때요?
음, 맛있어요. 걸어오느라 고생했어.
음.
어?
좀 받았어?
아니?
아이.
막 시킨 음식들이 나왔고 땀누들은 한 시간 걸린다 그래, 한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취소. 아니, 안 하고 포기. 음식 나오긴 했는데 이거 태국에서 빠질 수 없는 망고 주스 and 수박 주스. 이게
음. 음. 상당히 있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고 향신료 좋아하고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은 완전 맛있고,
음. 근데 너무 짜고 맵고
우리처럼 이제 좀 싱거운 거 좋아하고 맵고 짠 거 잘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건 무조건 흰쌀밥이랑 먹어야 되는 어, 밥 반찬.
음, 이 밥 반찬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얘는 레몬그라스가 조금 세고
음.
그렇다.
음.
제 땀 누들도
얘는 매콤한 조금 짭조름한 쫄면.
음, 쫄면. 저까지 약간 신기. 요거는 약간 고통.
음.
난이도상.
음.
마사지를 받고 있습니다. 풋 마사지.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노곤노곤합니다.
졸음을 참고 있습니다.
나도 참고 있습니다.
아, 양말 신으면, 양말 넣으면 이게 안 다쳐.
어, 앞에다, 앞에 여기 빈 데다 놔야지. 저희 지금 마사지를 받고 나왔죠?
네, 하지만 마사지 어머님들이 너무, 너무 대충, 너무 대충 하셔가지고 팁을 전혀 안 주고 나왔어요.
대충대충. 그랬더니 얼굴이 어땠죠?
그때 표정이 완전 대박 썩어가지고.
어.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어제 먹었던 레일라오가 너무 맛있어서 레일라오 또 먹으러 갑니다. 다른 지점으로. Let's go!
들어갑시다. 거의 뭐 전세 낸 것처럼 우리밖에 없습니다.
네. 우린 정말
원래 웨이, 웨이팅이 있는 레일라오.
시원하게 맥주 먹고
<laughs> 다른 신용한 거야.
짠.
첫 번째 메뉴 쏨땀. 민정's favorite.
네, 저의 최애 최애 메뉴입니다. 허니, 허니, 우리 허니 드셔보세요. <laughs>
아, 가져가서 먹어, 가져가서 먹어, 진짜.
아니, 아니, 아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자,
새우 진짜 실하다.
음. 우리 허니. 음. 아리역전보다 빨리 나오는 듯한 느낌?
어, 훨씬 빨리 나와.
어. 늦게 나와서 미안하대.
총알 오징어
너무 맛있습니다.
and 치킨.
네. 약간 굽네스?
음, 정비구이 스타일.
굽네 치킨 느낌으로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뼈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네?
아, 뼈 있으니까. 순살 아니니까.
네.
어? <laughs> 발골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먹어봐. 조심해, 뼈.
음.
양념이 돼 있나요? 말을 하세요.
뭐야? 맛있다는 거야 뭐야?